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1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726쪽쯤 되겠습니다. 구약 느헤미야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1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와 내 아버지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같이요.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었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선물처럼 주셔서 이 한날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시작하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전에서 혹은 각 가정에서 그리고 삶의 처소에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주님의 임재하심 앞에 서 있는 우리 모두에게 오늘도 우리의 심령을 충만하게 주님의 은혜로만 채워주시고 주의 인도하심만 받는 거룩하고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어제 우리가 혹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과 여러 가지 삶의 곤고함 때문에 눈물 지으며 잠자리에 들었지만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아침에 기도하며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우리의 믿음 모든 기도가 주께 상달되어지는 것을, 그래서 이 아침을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틀림없이 어제보다 더 복된 날일 것입니다. 오늘은 틀림없이 어제보다 그 전날보다 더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리는 귀하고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늘 주님 앞에 설 때마다 기대와 소망함으로 나아가오니 오늘도 주실 말씀, 또 베푸실 은혜들, 또 우리의 삶 한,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그 주님 때문에 오늘도 기대와 소망함으로 충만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부터 느헤미야 말씀을 함께 묵상할 텐데요. 에스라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스라 그리고 느헤미야, 에스더는 포로 귀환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주전 5세기, 4세기 바사 제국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는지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몇 안 되는 귀한 성경 자료입니다. 본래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하나의 책이었다라고 말하는 그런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자는 주로 에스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만 정확한 것은 분명한 것은 아닙니다. 분명한 것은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포로 귀환 시대라고 하는 동시대 사람이다라는 것이고요. 에스라가 우리 묵상한 것처럼 학사 겸 제사장으로 종교적 지도자였다고 한다면 이제 느헤미야는 정치적 지도자, 평신도 지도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은 포로 귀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를 재건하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특히 에스라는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앞장섰었고요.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1장 1절부터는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아닥사스다 20년, 그러니까 주전 445년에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고 그는 수산궁에 있습니다. 수산궁은 바사제국의 겨울을 나기 위한 겨울궁입니다.
이때는 에스라가 2차로 포로 귀환을 한 지 한 13년 정도 지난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이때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전해들은 예루살렘의 형편을 전해 듣게 됩니다. 그게 3절의 말씀인데요. 남은 자들, 그러니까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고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고향에서 들려온 소식, 예루살렘에서 들려온 소식은 남은 자들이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성은 다 불타고 성벽도 무너졌다라고 하는 처참한 소식이었습니다. 아마도 에스라 4장 12절부터 23절까지 있었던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거짓으로 조서를 꾸며서 보내게 되고 강제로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던 아마 그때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 방해 세력들에 의해서 성전 공사가 중단되었던 것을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성은 허물어지고 불탔다라고 하는 것으로 표현했다는 말입니다. 13년 전에 귀한 자들을 이끌고 귀향한 에스라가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힘쓰고 노력했다는 사실을 느헤미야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예상 밖의 일 때문에 매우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학개, 우리가 중간에 잠깐 학개를 보았는데 에스라는 성전을 재건하는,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했었고 이것이 중단되었을 때 학개 선지자가 독려하는 메시지를 냈었죠. 그리고 느헤미야는 이제 바사를 배경으로 수산궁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다 동시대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 충격적인 소식, 예상 밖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들려온 충격적인 소식 때문에 그는 앉아서 울고 4절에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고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에스라도 겉옷과 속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면서 하루 종일 앉아서 기가 막혀 앉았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었는데요. 거의 비슷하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고 하늘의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면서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그가 받은 충격이 얼마나 컸는지를 지금 그대로 보여주는 그런 구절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4절부터 7절까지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에스라도 옷을 찢고 수염을 뜯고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랬는데요. 똑같죠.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하늘의 하나님, 4절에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5절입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느헤미야의 기도의 특징은 기도의 대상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 어떤 분이신지, 그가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분명히 알고 있죠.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계명의 하나님 앞에 엎드렸고요. 언약의 하나님 앞에 그는 호소합니다. 그리고 긍휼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청하고 있는 그런 기도를 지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7절에서는 자신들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는데요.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않은 것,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를 우리가 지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이어서 옛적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지금 율법을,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을 잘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잘 알고 이 하나님의 속성과 품성과 그리고 율법의 계명을 잘 알면서 거기에 맞대서 기대어서 지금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흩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돌아와서 계명을 다시 지키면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9절에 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에서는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다 했고요. 9절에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아멘. 모세와 약속하신 율법을 너무 잘 알고 있죠. 범죄하면 흩으시겠지만 회개하고 돌아올 때 계명을 지키면 그 백성들을 모아드리겠다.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거기서라도 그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약속하신 것을 분명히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 구절에 계명을 지키지 않아서 망한 백성이라도, 그러니까 계명에 순종하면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신 언약, 이 언약을 하나님께서 잊을 리가 없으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신 언약을 잊을 리가 있습니까? 그 언약을 하나님 잊을 턱이 없으니, 잊을 리가 없으니 마땅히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지금 이 백성들은 10절에 보니까요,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님의 종들이고 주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크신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또 우리는 주의 종입니다. 주를 경외하는 하기를 기뻐하는 자들의 이 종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어주시옵소서 11절에 그랬습니다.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지금 간절하게 기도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면 안 들어주실 리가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면 안 들어주시는 게 이상합니다. 솔직하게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면서 기도했고요. 회개하고 돌아오면 다시 품어주시겠다, 용서해 주시겠다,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힘입어서 기도합니다. 그 약속을 잊지 않으셨다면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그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는 기도를 안 들어주실 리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맨 마지막 구절에는 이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아닥사스다 왕 때 바사 제국에 살고 있었던 유다 백성이었고, 그는 하만의 음모로부터 그 백성을 왕후의 자리에 앉아 있을 때 그 백성들을 구원한 사람이었습니다. 똑같이 느헤미야도 귀환한 백성들을 돕기 위해서 마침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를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으로, 술 관원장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술 관원장은 왕이 마시는 모든 음료를 관장하는 고위 관직자입니다. 특별히 당시의 왕들이 많은 암살과 시해의 위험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일종의 먼저 왕이 먹는 술이나 음료나 먼저 마셔보는 왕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그래서 왕이 가장 신임하는, 이렇게 음식을 분별하는 것뿐만 아니라 왕과 함께 모든 국정을 논의하는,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국정을 논의하는 매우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이때 느헤미야는 고향에서 들려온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성벽은 허물어지고 성들은 불탔다 하는 고향이 회파된 소식을 듣고 그는 감각적으로 이때야말로 내가 일어서야 할 때이다. 이제는 내가 나서야 할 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마 직감했던 것 같습니다. 에스라가 2차 포로 귀환을 주도했던 것처럼 이제 3차 귀환은 바로 내가 이 자리에 있던 왕의 술관원 이 자리에 있는 내가 이 3차 귀환을 이끌어서 나머지 과업을 준행해야겠다라고 하는 것을 그는 이 짧은 시간 동안에 결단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성읍 재건, 그리고 성읍 재건이 성벽 이스라엘 성전 재건이 어려움에 빠졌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슬퍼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두 팔 걷어붙이고 나갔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그는 평상시에도 늘 고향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고 고향에서 들려오는 소식 때문에 늘 안타까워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한 번에 그냥 우연히 발생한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실 때 여전히 우리 가운데 소위 내 코가 석자이다 라고 하는 생각, 내가 급하고 내가 죽을 것 같고 내가 제일 힘들고 혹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마치 에스더를 불러주신 것처럼 느헤미야를 마침 그 자리에 세워서 고향에 회파된 소식을 듣게 했던 것처럼 비록 나도 힘들고 나도 어렵고 나도 죽을 것 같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와 공동체를 위해서, 하다못해 내가 속한 기관과 부서를 통해서 이제는 나를 통해서 일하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오늘 말씀을 들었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때를 위해서 나를 여기에 두셨고 이때를 위해서 나를 불러주셨고 이제 나로부터 하나님께서 큰 부흥의 역사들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 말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간절히 응답하고, 나는 비록 작고 어리고 연약하지만 나는 참 부족한 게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귀한 사역에 나를 사용하신다면 기꺼이 내 자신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바로 나로부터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에 두셨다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함께 나라와 민족을 우리의 가슴으로 품고 우리 교회와 공동체가 성장하고 부흥하고 다시 소성케 되어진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귀하게 응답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으로 있었던 느헤미야는 마침 고향에서 들려온 회파된 소식으로 가슴을 치며 애통하고 슬퍼하며 하루 종일 금식하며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했다 했습니다. 바로 그는 이 기도하는 시간에 이제는 나를 통해서 3차 귀환을 이루어가야 할 것이고 무너진 성벽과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일에 내가 앞장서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결단을 아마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똑같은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나를 두신 이유, 오늘 나를 우리 가정으로, 우리 교회로, 공동체로 나를 부르시고 세우신 이유가 과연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께서 나와 늘 동행하시며 나와 함께 계시고 구원을 약속하신 그 주님께서 나를 오늘의 특별히 이 자리에 두셨다면 오늘 감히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가슴으로 품고 교회와 공동체를 향하여서 내가 속한 기관과 부서를 향하여 바로 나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비록 작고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나는 참으로 힘도 없고 여러 가지 가진 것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겠다라고 하시면 나를 기꺼이 주님께 내어 맡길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우리의 굳은 결심 위에 오늘도 기름 부어 주옵시고 이거 우리의 굳은 결심이 아름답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며 기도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와 간구를 주님 들어주시되 내 바람과 소원보다 넘치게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경험케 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